일 위는요?
디포트 밸류의 신창호!
아, 네, 안녕하세요. 바리스타 신창호입니다. 디폴트 밸류라는 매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매장 운영과 이제 원두 납품, 이제 교육까지 커피 관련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KNBC 제가 챔피언이 됐는데요. 드디어 <laughs> 이 KNBC 타이틀은 제가 커피를 시작하던 때부터 어, 최종적인 어떻게 보면 목표를 정해놨던 거였어요. 그래서 근데 생각보다 그 시간이 좀 오래 걸렸고 어, 그만큼 이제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계속 도전만 계속 했었는데 올해 어, 드디어 제가 타이틀을 따게 돼서 어, 정말 감격스럽고 음, 성취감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 공식 머신으로 어, 스톰 머신을 사용해 봤는데요. 제가 뭐 커피 맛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에서는 굉장히 좀 다양한 요인이 있겠지만 어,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변수 중에 하나가 이제 추출수의 온도입니다. 근데 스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별 그릇마다 이제 보일러가 어, 있고, 그리고 온도 다, 온도 설정도 어, 약간 영 점 일 도 단위로 설정이 가능하고, 그리고 매번 추출할 때마다 어, 그 관능 평가를 해보면은 그 온도의 변화폭이 어, 다른 머신들보다는 좀 더 이제 안정적이고 내가 설정한 온도를 좀 유지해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어, 굉장히 좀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아직도 저는 이제 이 매장에 방문하신 고객님이 이제 제가 제공해드린 그 음료, 커피에 대한 어, 긍정적인 피드백을 이제 주고 가실 때, 어, 뭐 사소한 거지만 어, 그날은 굉장히 좀 기분이 좋고 어, 굉장히 좀 음, 보람을 좀 느끼기도 하죠. 매일매일 똑같은 일을 하다 보면 좀 음, 지루해질 수도 있고 좀 지겨워질 수도 있고 회의감이 생길 수도 있어요. 어, 항상 본인이 좀 더 이제 즐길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자기한테 좀 목표를 떠, 던져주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해마다 한 번, 두, 혹은 두 번씩 대회를 나갈 때는 힘들지만 그 대회가 끝맺음 나고 하고 나서는 굉장히 좀 좋은 기분을 느꼈던 그런 경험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일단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본인 자신한테 좀 더 그런 매너리즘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새로운 이제 도전이나 숙제나 아니면 뭔가의 목표를 좀 자기 자신한테 좀 던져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좀 더 이렇게 즐기는 환경을 만들어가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어, 어떻게 보면은 바리스타로서 물질적인 목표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약간 좀 명예적인 목표가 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본인이 좀 성장을 하려면 좀 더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 좀 어떤 큰 목표를 하나 정해놓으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어, 계속 끝까지 좀 더 이제 음, 욕심을 내고 계속 도전을 하다 보면은 뭐 백 퍼센트 장담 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만큼 그 목표를 달성하는 데는 조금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떤 큰 목표를 세워, 세워보시고 그 목표를 어 이제 이루려고 좀 노력을 하시다 보면은 뭐 결국에는 그 목표를 이루든 못 이루든 그 과정 자체가 어 본인을 좀 성장시키는 데 좀 도움이 되는 그런 과정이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지금 커피를 처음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꿈꿔왔던 무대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기다려왔던 무대인 만큼 제가 할 수 있는 능력 안에서 최대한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더 응원해 주세요. 구월에 있는 이제 월드 대회에서도 꼭 좋은 성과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